네, 안녕하세요. 하나된교회 진한웅 목사입니다. 오늘도 우리 품격 있는 신자의 삶을 위해서 어, 복음의 내용을 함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복음 중심 삶이라는 교재를 함께 우리가 살펴보고 있고요. 어, 오늘은 벌써 다섯 번째 시간이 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어, 오늘 다룰 주제는 회개입니다. 성경적 회개란 복음 중심적 삶의 기준이다. 이것을 우리가 오늘 잘 정리해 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회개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단어가 무엇이죠? 어, 보통은 사죄를 회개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죠. 어, 과연 회개는 사죄에 그치는 것인지 아니면 또 다른 의미가 있는 것인지, 어, 왜 복음에, 어, 복음과 관련돼서 회개를 아는 것이 필요한지, 어, 우리가 함께 정리해 보도록 할 것입니다. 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 위해 계속해서 위선과 행함에서 돌아서야 한다. 어, 이게 사실은 이제 회개의 핵심이다라고 하겠죠. 위선과 행함. 어, 우리 이따가 살펴보겠지만 그 도표를 기억하시죠? 어, 그것을 우리가 좀 마음속에 잘, 어, 새겨두고, 어, 이 내용들을 따라오셔야 할 것 같습니다. 어, 성경적 회개는 이제 우리가 고안한 방법에서 우리를 자유롭게 한다. 이제 아까 위선과 행위에서, 행함에서 돌이킨다라는 것과 관련되어진 내용입니다. 어, 우리를 자유롭게 하고 복음의 능력이 우리 삶에 열매 맺도록 길을 낸다. 어, 반면에 우리 안에 있는 죄는 어떻게 하냐면 우리의 회개를, 어, 회개를 펜이 잘 안 써지는 양해해 주세요. 회개를 거짓되게 만듭니다. 거짓되게 만드는데, 어, 이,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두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거짓된 회개의 모습이 무엇이고 또 참 회개의 모습이 무엇인지, 어, 우리 두 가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우리가, 어, 이 도표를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시작할 때, 어, 우리 안에 두 가지의 인식이 자라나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어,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대한 인식이죠. 점점점 자라난다고 했습니다. 이것을 어떤 면으로는 성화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더 알아가게 되어지고 나 자신에 대해서도 더 잘 알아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알면 알수록 어떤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냐면, 내 힘으로는 결코 하나님께 갈 수가 있다 없다? 없구나. 아, 우리는 죄인이구나. 어, 그래서 우리는 회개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어, 회개는 무엇을 이끌어내냐면 믿음을 이끌어내요. 어떤 믿음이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께 용납되었구나. 우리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었구나. 화목하게 되었구나. 이것을 믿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되는 거죠. 그럼 이렇게 성경적인 회개를 하게 되면 할수록 우리 안에서 무엇이 더욱더 어, 중심이 되어지고 가치를 드러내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예수님이 중심이 되어지는 거예요. 복음이 어, 중심이 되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신자의 삶을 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신자의 삶의 일관된 패턴은 회개와 믿음이다. 어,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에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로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믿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 그러셨냐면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라고 하셨습니다. 어, 여기에 관련돼서 루터가 했던 또 중요한 말이 있는데요. 마틴 루터는 구십오 개조 반박문 첫째 조항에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우리의 주님이시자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회개하라고 말씀하셨고 신자의 전생애가 회개의 삶이 되기를 원하셨다. 어, 회개는 위선과 행위로 인해 이게 자꾸 위선과 행위로 인해 십자가를 축소하려는 우리의 죄성을 고백하는 것이다. 뭘 고백한다고요? 우리의 죄성을 고백하는 것이다. 어, 우리는 거짓 구원자와 거짓 의의 근원으로 향하는 우리의 애정을 돌이켜서 유일한 소망이신 예수님께로 향해야 됩니다. 이 위선과 행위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이미 다룬 바 있습니다. 위선과 행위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으려고 하지 않고 뭘 자꾸 내세우려고 하죠? 나 자신을 내세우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우리 스스로를 포장하거나 하나님을 낮추는 방식으로, 어, 그래서 도표가 어떻게 되죠? 점점 낮아지죠. 예수님이 축소되어지는 것이죠. 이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우리는 자유할 수도 없고 어, 성경에서 말하는 기쁨을 누릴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 성경적인 회개를 하지 않으면 거짓된 회개로 일관할 때 우리는 어, 점점 더 위선적이고 우리의 잘못된 행위를 의지하는 어, 그런 모습으로 바뀐다라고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회개는 어, 표면적으로 단순하고 간단해 보이지만 어, 사실은 굉장히 어, 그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는 어, 거짓 회개에 숙련된 전문가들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칼빈은 우리 마음이 어, 우상 공장 같다라고도 하십니다. 끊임없이 우리의 마음은 어, 위선과 행위로 어, 헛된 것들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니라 의지할 어, 많은 것들을 스스로 만들어내는 것이죠. 그러니까 회개 자체가 죄와 이기심의 도구가 되어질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복음 중심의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에게 절실하게 필요한 건 회개를 성경적으로 이해하는 일이에요. 어, 우리가 자꾸만 뭘 놓치냐면 회개를 고해성사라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고해성사가 뭐죠? 어, 사죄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죄를 고하는 거예요. 근데 어, 이게 아니다. 아니다는 겁니다. 어, 그냥 단순한 참회가 아니에요. 회개는, 회개의 핵심은 돌이킴입니다. 돌이킴. 어, 그냥 뉘우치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돌이키는 것이 회개예요. 어, 우리는 죄를 범하면 매우 유감스러워하고 자책하며 행위로 보상하려 한다. 그리고 이때 행위로 보상할 때 어, 뭘 자꾸 회개하냐면 나의 잘못. 어, 여러분, 어, 내가 누군가에게 손해를 끼쳤다고 생각해 봅시다. 손해를 끼쳤어요. 어, 길 가다가 멈춰있는 차를 어, 내 차로 들이받았어요. 그럼 어떻게 되죠? 죄송합니다 하고 끝날 일인가요? 어, 참회한다고 끝날 일인가요? 아니, 거의 적절한 보상이 주어져야 되죠. 어, 이 보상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죄를 지은 대상이 누구입니까? 이 부분을 자꾸 놓칠 때가 있는데 우리가 지은 대, 죄를 지은 대상은 하나님이에요.
어, 그러니까 어, 죄를 누구에게 지었느냐? 하나님께 지었단 말이에요. 펜이 왜 자꾸 안 나오는지 모르겠네. 예, 하나님께 지었단 말이죠. 그러면 어, 하나님께로 돌이킴이 있어야 되는데 단지 그냥 내 죄를 뉘우치고 보상이 없이 어, 그냥 끝나가는 거죠. 내 기분풀이만 하려는 겁니다. 어, 하나님께 내가 열심히 어, 그래서 어떤 이는 자꾸 울음으로 기도하는 것이 어, 때로는 그냥 자기의 한풀이로 끝날 일이 있어서 위험할 수 있다라고까지 얘기합니다. 어, 거짓 회개의 특징이 뭐냐? 후회하고 결심하는 걸로 끝난다는 거예요. 어, 보상이 없는 거죠. 물론 우리가 뒤에서 살펴보겠지만 우리가 뭔가를 갚을 수 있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우리 대신 갚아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는 데까지 나아가야 되는데 거짓 회개의 특징은 단지 후회하고 어, 내 스스로 결심하는 걸로 끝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후회하는 건 이런 거예요. 어, 미안, 내가 그런 일을 하다니 도저히 믿을 수가 없어. 어, 또 어, 결심은 뭐죠? 다음에는 더 잘할 거야. 그럼 누군가에게 상처를 했을, 주었을 때, 아, 그냥 나 혼자, 아, 내가 어떻게 운전을 좀 똑바로 했어야 되는데, 아, 내가 운전을 잘했어야 되는데, 어, 이러고 만다는 거죠. 또 혹은, 아, 다음번에는 운전을 잘할게요 하고 넘어가면, 어, 아무런 이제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냥 나의 참회로 끝나는 것이죠. 이러한 삶의 방식의 이면에는 우리 마음에 관한 두 가지 오해가 숨겨져 있는데, 첫 번째는 우리 자신을 과대평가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이 도표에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자신을 과대평가해서 높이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자신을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자신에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낮춰서 내 힘으로 도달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단단히 결심하고 열심히 노력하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반복된 후회와 결심은 다른 사람들에 대한 우리의 태도마저도 오염시킨다. 자신을 과대평가하는 탓에 다른 사람의 죄에 대해 엄격하고 쉽게 비난한다. 어, 우리 자신, 우리는 자신의 죄에는 관대한 반면 다른 사람의 죄는 경멸한다. 나에게는 관대하고 남에게는 막대하는 거죠. 그리고 가장 막대하는 존재가 누구겠습니까? 하나님이신 거죠. 우리는 스스로 변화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변화가 더딜 때는 실망한다. 거짓된 회개는 어, 우리 나 자신만 망가뜨릴 게, 망가뜨리는 것이 아니라 어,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 즉 공동체에 어, 피해를 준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어, 함께 망가지는 거죠. 굉장히 어, 중요한 부분입니다. 신자가 복음으로 살아가지 않으면 어, 오히려 잘못된 모습들로 인해서 어, 주변의 관계가 깨어지고 어, 나 자신도 잘못된 모습으로 바뀌는 거예요. 나에게는 관대하지만 남에게는 막대하는 그런 괴물이 되어져 가는 겁니다. 조금 과장돼서 얘기하는 것 같지만 어, 그만큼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진정한 회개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하고 어, 그런 제대로 된 회개를 어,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복음은 우리를 진정한 회개로 초대합니다. 어, 나의 그냥 후회해서 그치는 것이 아니고 결심으로 뭔가를 해결하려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어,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진정한 회개에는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내가 아닌 하나님을 향하는 것이다. 어, 시편 오십일 편에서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죠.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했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어, 우리가 누구에게 죄를 지었는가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가 하나님의 마음을 상하게 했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반역하였다라는 것을, 하나님의 정하신 법에 불순종하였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죠. 또 두 번째로 자기 중심적인 후회가 아니라 거룩한 슬픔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라. 근심을 하는데 어, 회개를 이루는 근심이다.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어, 돌이키게 하는, 돌이키게 하는 근심이다. 세상 근심은 뭐예요? 사망을 이루는 것이다. 자기중심적인 후회가 아니라 어, 거룩한 슬픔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만드는 거예요. 마치 탕자가 어, 그 쥐엄나무, 돼지 우리에서 쥐엄나무 열매를 먹으면서 아, 아버지의 집이 좋았었는데 라고 아버지께로 돌아가게 만드는 어, 그런 슬픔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세 번째로 외형적인 행동보다 마음에 관심을 두는 것이다. 단지 우리의 결심을 고치고 우리의 외적 태도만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돌이켜지길 원하는 겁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옵소서. 어, 마음으로부터 하나님께 나아가길 원하는 마음이 어, 회개의, 어, 성경적인 회개, 복음으로 말미암은 회개의 특징이다. 어, 마지막으로 죄의 능력과 형벌에서 구원받기 위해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다. 이게 굉장히 어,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죄에 대한 인식이 자라나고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자라날수록 뭘 느끼죠? 아, 내 힘으로는 나아갈 수 없구나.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이구나. 내가 죄인이고 괴수구나. 그때 뭘 해요? 회개하게 됩니다. 아, 그리고 회개하면서 우리가 무엇을 보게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밖에는 길이 없구나. 예수님밖에는 방법이 없구나. 예수님을 붙잡는 것 말고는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구나. 어, 믿음이 생겨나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된다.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사함을 받아라. 이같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진정한 회개는 깨달음과 회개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줍니다. 어, 깨달음은 무엇일까요? 아, 내가 죄를 지었구나. 누구에게요? 하나님께. 그리고 이게 바로 내 모습이구나라는 것을 인정하게 됩니다. 내 힘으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인정하게 돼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무엇을 붙잡게 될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게 되어지죠. 그래서 회개하게 되죠. 주님 용서해 주세요. 당신만이 나의 유일한 희망이십니다. 성경적인 회개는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붙잡게 만드는 회개입니다. 그럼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의 빛 안에서 살아가는 법을 배워갈 때 이러한 회개의 삶은 어떻게 되어? 점점 일상이 되어져 간다. 더 이상 우리 죄에 놀라지 않고 정직하게 인정할 것입니다. 어, 이, 이것을 내가 마음껏 죄를 짓는다라는 의미가 아니, 아니라고 어, 다들 이해하고 계실 겁니다. 그러니까 나의 본래의 모습을 인정하는 거예요. 내 힘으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겁니다. 어, 동시에 자기 자신을 고칠 수 있다라는 믿음을 포기하고 신속하게 예수님께 돌아와 용서와 변화를 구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내 힘으로 안 된다는 것을 인정할 때 우리는 누구에게 나아가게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에게 나아간다. 이게 진정한 돌이킴이죠. 죄는 단순한 행위가 아니라 상태입니다. 우리의 모든 어, 죄의 행동이 어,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어, 나타나는 일이다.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내 힘으로는 안 된다. 그래서 그러므로 진정한 회개는 가끔씩 하는 훈련이 아니라 삶의 방식이어야 한다. 어, 진정한 회개는 내가 누구인지를 알고 어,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에게서 나타나는 특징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요한계시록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결심을 내라 회개하라. 죄에 대한 자각은 우리를 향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의 흔적이다라고 이 책에서는 얘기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가 그 사랑을 더욱더 가까이 하게 될 때 우리는 어떻게든 하나님께 더욱더 나아가고 싶은 마음, 하나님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못했음을 회개하고 돌이킬 수밖에 없게 되어지죠. 아, 바울도 마찬가지고요. 우리가 아까 살펴보았던 다윗도 마찬가지인데, 어, 우리가 죄에 대한 그 인식이 자라나면 자라나 어, 어떻게 되냐면 내가 죄인이라는 것에 대해서 슬퍼하게 됩니다. 아, 오라, 누가 나를 이 죄에서 건져냈고 내가 죄인이고 괴수다. 아, 하나님, 내 안에 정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나는 안 됩니다. 내 안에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을 만한 능력이 전혀 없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어, 스스로 회개하게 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길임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붙잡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어, 이 교재에서 제일 어, 유익한 부분이 활동 부분이라 그랬죠. 어, 이번 과의 활동에서는 회개를 할 때, 우리가 이제 참회에 그치는 회개를 할 때, 어, 우리의 속에는 계속해서 핑계를 댄다라는 얘기를 이제 점검할 수 있도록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그 성경적인 회개, 진정한 회개의 한 다섯 가지 단계 정도를 소개하고 있는데 오늘은 이것을 소개하는 걸로 마치겠습니다. 진정한 회개는요, 먼저 하나님께 범죄했음을 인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거짓된 회개와 자기중심적인 반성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어, 이 두 가지가 동시에 같이 가는 거죠. 첫 번째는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죄인이어서 죄로 말미암아 그러한 잘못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여기서 더해가지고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지 못하고 나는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것, 내 힘으로 어떻게든 뭔가 바꿔보려고 했었던 것, 그것까지도 어, 우리가 용서를 구합니다. 삼 단계는 무엇일까요? 죄를 짓게 하는 마음의 동기를 가려내고 회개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에 깊은 동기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가 겉으로 행하는 것뿐만 아니라 어, 마음으로 생각만을 품어도 그것이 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음 안에 있는 동기, 내가 높아지려고 했던 것들, 혹은 어, 내가 더 인정받고 싶었던 것들, 어, 내 자신을 감추려 했던 것들, 이런 마음의 동기를 주님 앞에 내어놓는 거예요. 이 모든 과정 가운데서 어, 공통적으로 지금 포함되어 있는 것이 무엇이죠? 내가 죄인이라는 것에 대해서 인정하는 거예요. 인식하는 거예요. 어, 그 다음 단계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용서하심을 체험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기도할 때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사실에 대해서 그 십자가와 부활로 말미암아 나에게 주어진 그 구원의 은혜가 어떤 것인지를 더 깊이 어, 생각하고 받아들이게 되어집니다. 어, 우리가 진정으로 회개하며 겸손하게 나아갈 때 어, 우리를 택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빛을 비춰주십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또 역사하셔서 어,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들을 바라보게 하시는 것이죠. 그 일들을 통해서 아, 하나님께서 이미 나를 용서하셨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경험하게 됩니다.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죄로부터 돌아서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신자의 어, 그 놀라움은 단지 예수님께서 어, 우리의 죄를 해결하셨다라는 사실에만 있지 않고 어, 그것에서 더해서 예수님의 의가 나의 것이 되었다라는 사실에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스러운 길을 걸어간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은 그 의가 나의 것이 되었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해서 우리는 실제로 어, 죄로부터 죄와 싸워 이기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을 이루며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것을 간과하시면 안 돼요. 그냥 나는 죄인이야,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라고 어, 그냥 거기서 그치는 것은 복음적인 것 같지만 복음적인 것이 아니에요. 진정으로 복음을 붙잡는 사람은요, 어, 하나님께서 나를 건지셔서 나를 새롭게 하셨다라는 사실을 믿기 때문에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된, 어, 그 삶을 살아가기 위한, 어, 그런 간구가 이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진짜 하나님 능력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어, 그런 힘으로, 어, 죄로부터 돌아서서 의로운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다라고 간구하게 되어지고, 어, 그렇게 실제로, 어, 우리가 우리 채널의 주제죠. 신자의 품격. 그러니까 품격 있는 신자의 삶을 조금씩 조금씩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정한 회개는, 어, 그 진정한 회개를 통해서 신자의 품격이 드러난다라고 우리가 어, 이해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회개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어, 우리가 성경적인 회개, 복음 중심적인 회개, 진정한 회개를 통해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다시 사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가까이 하기를 원합니다. 어, 날마다 회개를 통해 하나님을 더욱더 가까이 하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